네. 딱, 그렇지. 다리 세게 차. 다리 더 세게 차. 하, 하. 그렇지. 딱, 그렇지. 다리 세게 차. 하. 그렇지. 나다, 옳지. 차려. 차려, 차려, 어. 어. 지금 이제 하나, 하나가 아니라 하나, 아! 이렇게 딱 더 세게 차고 다리가 좀 더 세게 차고. 차렷이 차렷에서 밀어. 다시. 딱, 아, 그렇지. 차려, 어. 그렇지. 차려, 차려, 어. 오, 버텨. 딱, 그렇지. 버텨. 허벅지 차려, 옳지. 손목 털어, 딱, 아. 차려, 딱, 아. 오. 차려. 안 가라앉아. 어때? 조금은 안 가라앉을 거예요. 지금 은우가 이거 한지 오늘 지금 처음이잖아. 그럴 때 밀을 때는 이제 아까처럼 그냥 살살 대기만 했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좀 몸을 띄우려면은 하나, 둘, 셋, 요 손목을 갖다 더 세게 딱, 딱. 그리고 한 박자 멈춰서 내 몸 가까이 오는 거예요. <laughs> 다시 한 번만. 네, 아니, 괜찮으신가요? 자, 자, 밀을 때 하나, 둘, 셋. 한 번만 더 이렇게 밀어봐. 하나, 둘, 셋, 딱. 자, 다시 한번 요 손을 보세요. 몸을 그냥 이게 쓰다듬었어. 그냥 하나, 딱. 더 세게 힘 딱 한 다음에 힘을 줘. 하나, 딱. 다시 하나, 둘, 셋. 딱. 여기서 멈추는 거야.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빠지든지 여기까지 올라온단 말이야. 그게 아니고 허벅지가 딱. 손목만 딱 친 다음에 여기서 트는 거야. 올라갈 때만 트는 거야. 봐봐. 미는 건 하다가 한 번 딱. 딱, 아, 그렇지. 올려. 가볍다. 아, 올려. 딱, 아, 오, 그렇지. 가려, 어, 그렇지. 자, 아, 이렇게 잘하네. 자, 아. 자. 마지막 오른손 하나 잡고 이렇게 이제 밀을 때는 이렇게 돼요. 더 세게 치는 거야, 허벅지에서. 자, 이렇게 시작. 아. 자, 그렇지. 다리 따당, 다리 더 세게. 손목 털어, 옳지. 한 박자 기다려. 딱, 아, 옳지. 허벅지, 옳지. 차려, 어, 옳지. 팔로만 밀어, 팔로만, 옳지. 팔로만, 딱, 아, 팔로만. 따당, 다리 더 세게. 따다, 엉. 따다, 엉. 따다, 따다다당. 옳지. 따다당. 따다다당. 따다다당. 땅. 은우야.
하나, 하나. 어때요? 느낌이 그죠? 근데 정확하게 딱 눌려졌을 때 이게 아니고 몸이 중심이 나갔잖아. 그게 아니고 하나, 딱, 앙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 딱, 앙, 앙. 밀었을 때 내 뒷손이 안 보여야 돼. 이렇게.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딱, 앙, 차려, 어. 이게 너무 잘했잖아. 인사를 먼저 하고.